전반 초반에 선수들 간의 사인 미스로 실점을 먼저 해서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,
한 개가 저희가 득점이 돼도 저희는 무조건 해보자, 다시 원팀이 돼서 한번 다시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다시 해서 득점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럭비는 이제 기본적으로 15명이 하는 경기라서 저희 럭비 정신 all for one, one for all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하나를 위한 전부, 전부를 위한 하나. 모든 플레이를 할 때 먼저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협동하고 인내하는 것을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. 전반 막판에 역전을 해서 이제 후반에 좀 편하게 갈 거라 생각했었는데 또 상대방의 저항도 격렬해서 끝까지 피말리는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
항상 조마조마하지만 또 본인이 하고 싶은 운동이고, 그리고 항상 걱정하지 말라고 부모님들을 좀 다독이는 그런 성향의 아들이라서 걱정 없이 했습니다.
아직 안 와닿습니다. 소감은 너무 기쁩니다. 저희 열심히 뛰어준 저희 선수들, 그리고 응원해준 저희 학교 본교 학생들, 그리고 교장선생님 이하 교직원 여러분들, 지도자 두 분, 그리고 협회 관계자분들, 시체육회, 교육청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영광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.
전국체육대회에서 우승이라는 큰 성적을 얻어서 너무 기분 좋고 정말 꿈만 같습니다.
네, 우승 너무 축하드리고요. 부산에서도 그렇고 이 단체 운동으로는 굉장히 우승의 결과가 너무 값진 우승이라서 너무 고맙습니다. 저희 애들한테.
여러분들 앞날이 지금처럼 항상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